갈수록 어려워지는 바둑. 잘 늘지 않죠? 그러나 바둑이 느는 방식은 분명 있습니다.
그 약간 알파고 형태들인데 이제 배석이 어떻게 돼요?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 모양이. 자, 이쪽으로 이제 붙이는 수를 두고요. 상대가 이제 걸쳤다 이겁니다. 일단 요거 이제 <clears throat> 붙이고 젖히고, 네, 늘고요. 자, 잇고, 백도 흑도 일단 띄워놓고, 자, 그러면 여기를 일단 벌리거든요. 자, 그러면은 벌렸을 때 흑은 여기를 안 둡니다. 여기를. 상대가 벌린 자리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 이것도 이제 여기로 오지 않고 이제 손을 빼고 삼삼에 들어가든지, 네, 이쪽으로 걸침을 하든지. 그래서 손을 빼요. 프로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이제 여기를 두죠. 이제 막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백 흑도 일단 모양을 둔 다음에 백도 이제 지킬 수도 있고 다가갈 수도 있고, 백에게 이제 백도 백이 이제 보통 두는 편입니다. 자, 이쪽을 두게 되면은 백이 이렇게 받질 않고요. 손을 빼요. 네. 이렇게 다른 데 두던지 손을 빼면은 여기는 어쨌든 좁은 지역이다 이거죠. 보통 이제 손을 뺍니다. 여기는 항상 여기도 이제 침입이 이게 집인 것 같아 보여도 집이 아닙니다. 저희가 어떻게든 깰 수가 있어요. 흑이 침입의 급수는 어디가 될까요? 일단 나중에 한번 이런 게 이제 자주 나오니까 나중에 한번 써보세요. 이게 상대 아주가 상대가 당하면 괴로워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네, 바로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네. 그러면 이제 넘어가는 수를 노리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차단을 시키는데 여기 이제 살짝 뛰어 나오면은 받기가 되게 어려워요. 백이. 그래서 이제 보통 두실 때 보면은 이제 막 예를 들어 붙이시는 경우도 있고 막 이렇게 두시는데 이게 쪼개지면은 백이 오히려 미생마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약점이 있어서 백이 둔다고 해도 한 번에 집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안 두는 겁니다. 자, 우선은 그 다음 육 회, 육 번 문제를 보실게요. 일단 요 구조가 그렇다는 걸 말씀드린 거니까. 자, 보시면 여기를 두고 자, 마늘모로 지켰는데 자, 이렇게 이제 벌렸어요. 그러니까 요 모양에서도 흑이 이 모양에서도 여기를 따라가지 않아요. 저 모양도. 그러니까 벌린 모양이죠. 백이, 흑이, 백이. 그러니까 상대가 벌린 거를 뒤따라가지 않는다 이거예요. 뒤따라 따라가면은 여기를 뛰고 또 이걸 받을 때 또 백에게 넓은 데 먼저 뺏깁니다. 그래서 이 모양도 여길 가지 않고 이쪽을 먼저 둡니다. 자, 칠 번도 이제 칠 번도 보세요. 일단 공통점이 말씀, 말씀드린 거니까. 네. 자, 요즘에 이제 이 마늘모로 두는 수가 프로 바둑에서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백이 두 칸을 벌리는데 여기서 흑이 여기 상대 벌린 지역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처음에. 다 보시면은 삼, 삼을 두던 걸치던 뭐하던 다른 데 둬요. 근데 실제 두실 때는 다 어디 두냐면은 다 따라오거든요. 따라오면은 백이 다 손을 빼버립니다. 원래는. 근데 받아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다 손을 빼버리면은 어쨌든 벌림이 되어 있는 돌은 공격이 어려워서 그래요. 그러니까 다 공통점이 그렇습니다. 그럼 팔 번은, 팔 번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네, 팔 번이 걸치고 이제 접바둑이던 이렇게 두실 때 이렇게 여길 벌리던 여기 벌리던 이렇게 벌리잖아요. 여기서 여기를 따라가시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 차라리 이렇게 두셔야 돼요. 차라리 상대가 안 둔 넓은 지역을요. 그래서 아마 뭐 호선바둑이든지 접바둑이든지 상관이 없이 다 통일된 구조인데, 일단 상대가 벌렸다면은 여기는 무시하라 이거예요. 무시하고 다른 데 돌아 이겁니다. 자, 근데 구 번을 보실게요. 구 번은 어떨까요? 걸치고 여기를 두고 상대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두셔야 돼요? A로 벌려야 돼요? B로 벌려야 돼요? 여기 상대가 여기, 여길 벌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따라가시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는 반대로 가셔야 돼요. 반대로. 그러니까 상대가 벌린 데를 따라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요거 차이가 있죠. 그래서 프로들의 바둑 보면 여기 두고 이렇게 두고 이제 백이 손 빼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예를 들면 이렇게 삼, 삼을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네, 여기를 최대한 빨리 처리하고, 네, 여기서는 바로 가요. 네, 왜냐하면 집이 없으니까. 네. 그럼 십 번을 보실까요? 십 번도 그 전에 두셨을 때, 자, 여기 때 여기를 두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시더라고요. 자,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흑은. 네.
네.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이쪽으로. 이것도. 네. 그러니까 백이 만약 이렇게 벌렸다. 그럼 여기를 안 가요. 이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벌려져 있는 돌에는 일부러 가질 않습니다. 딴 데 두고 나서 두는데 요게 차이점이 요거 이렇게 예, 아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왜 안 가냐? 그 공통적인 이유가 있는데 다시 오 번부터 보시면은, 그러니까 저게 보통 따라가시는 이유가 상대 집이 커 보여서 따라가는 건데요. 이렇게 됐을 때 다시 맨 위에 오 번으로 가시면은 상대가 벌렸다라고 해도 저기 모양의 침투의 급소는 네, 요 자리가 어쨌든 급소다 이거예요. 육 번을 볼까요? 육 번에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모양에서도 손을 뺀다 이거죠. 상대가 걸쳐 놓고 심지어는 하나 더 지켜도 요게 안 잡힙니다. 흑이 잘 들어가면 안 잡힙니다. 자, 우선 여기를 이제 푹 들어가요. 그럼 중앙에 뚫리면 안 되니까 뭔가 막아야 되겠죠. 원래 요게 정수인데 단독으로 못 살아요. 그런데 흑이 또 요렇게 쏙 이제 들어가면은 결국은 백이 똑같이 여기를 막기는 어렵죠. 붙이고 넘어가면 집이 저건 확보가 되니까. 어쨌든 이거 차단하면은 이제 깨진 수는 항상 남아 있는 거예요. 자, 또 요렇게 둘 수도 있는데요. 여기를 두고 한번 잘 보세요. 일단 뚫리면 안 되니까 있겠죠? 자, 따라갑니다. 따라가면 백은 이 어떤 공격의 급소는 어디가 됩니까? 위로 두들겨 막아야죠. 자, 여기서 이제 풀어보실 거예요. 흑은, 흑은 어떻게 이제 활로를 찾을까요?
체크해야 되잖아요.
네. 자, 그래서 요 형태가, 네, 일단은 비슷한데 여기를 두시고, 근데 여기 이제 두면요, 여기 먼저 피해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핵심만 말씀드리면 그냥 두시는 거예요. 그냥. 그냥 만해놔. 네. 그러면 넘어가면 안 되니까 막죠. 막으면 근데 다음 수가 어디일까요?
K의 삼.
네. 이제 요 수가 이제, 그 수가 이제 급수인 거. 네. 그러니까 이제 일단 최대한 뛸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뛰는 거죠. 요것도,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됩니다. 근데 어쨌든 막히면은 뭐 비슷하죠. 자, 그러면은 그 제가 요거 말씀드렸는데 오 번으로 다시 이동. 자, 제가 아까 요 모양에서 저게 이제 일단 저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막으면은, 자, 어쨌든 백이 뭔가 막았다고 쳤을 때 흑의 다음의 수는
삼의 K.
그렇죠. 여기도 그러니까 똑같은 비슷 구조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 찌르고 여기에 탁 넘어가 있으니까 사는 공도가 쉽게 나온다 그 얘기죠. 자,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백이 흑이 어떻게 처리할까요? 네.
네.
호구를 치고, 네, 다 살려야죠. 이왕 살리는 김에. 네, 젖혀 나와서 끈, 젖히면은 이제 끊더라도 터져 나가죠. 이거 백이 막아야 되는데 여기 두고 막고 이제 수가 나는 거죠. 자, 근데 이, 어, 오늘 이거 배웠으니까 내가 바로 이제 저 써먹어야 된다. 네, 써먹은 건 좋은데 구급이 쓰는 수법하고요, 구단이 쓰는 수법하고 일 급이 쓰는 수법이 다 똑같아요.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공부를 다 똑같이 했어. 딱 하나 차이밖에 없어요. 언제 하냐, 언제 하냐. 그러면은 구급은 야, 이거 오늘 배웠다고 쓰려고 했는데 까먹어. <laughs> 까먹어. 네. 기억하면 구급이 아니죠. <laughs> 네. 이제 어쨌든 인턴이 일 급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칠 급이라 보면은 이걸 언제 둡니까? 배웠다고 처음에 상대가 두자마자 써요. 근데 밑에서 살긴 살았는데 세력을 처음부터 허용하니까 나쁘겠죠. 구단들은 언제 둬요? 그냥 모르는 척하고 둘 거 다 두고 다 둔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두는 거죠. 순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 번과 육 번에서 보시면은 세 칸 벌려져 있는 게 심지어 이렇게 돼 있다고 해도, 이렇게 해 있다고 쳐도 수가 난다 이거예요. 예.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은 두 칸 굳힘이니까 이거는 이제 큰 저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죠. 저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는데 이쪽을 이제 당장 두더라도 이제 손을 빼니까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되면 그래도 뭔가 뜀뛰기가 되는데 두 칸으로 가면은 이제 걸어가는 거니까 백, 흑도 백도 이 모양까지 가는 게 세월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무시하는 거죠. 팔 번은 육 번과 이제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 요거는 접바둑 때 많이 나오지, 나옵니다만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 중 하나가 여길 이제 하시고 이렇게 넉점이라고 치죠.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넓혔을 때 이거 무서워서 저 너무 커져서 흑이 다음에 어떻게 둬야 되냐, 어떻게 깨야 되냐 이 얘기를 물어보시거든요. 어떻게 깨야 되냐. 근데 이제 석점 넉점이라면은 원래는 이제 들어가서 깰 수 있죠. 자, 우선 요거 이제 복습 겸해서, 자, 여기 두면 흑이 어떻게 행마를 합니까? 저기 두면은 네, 붙이고 젖히고 여기서 이제 네, 이렇게 나오시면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요거 수법을 알면은 이제 들어가면 되고, 차렷하면은 네, 이렇게 두면 되고, 자, 붙이면은 자, 요건 이제 조금 수순이 깁니다만, 네.
장경을 써봐. 음.
네, 일단 늘고, 여기로 대부분 여기 두시면은 여기를 젖히세요. 여기를 대부분. 그래서 자, 가, 어차피 살기도 만만치 않은데 더 죽어요. 네, 여기 이제 여기 젖히시면 안 돼요. 있고 넓혀가고 백에다 막으면은 자, 늘어서 자, 치받고, 자, 그러니까 요, 요 형태가 이제 급소인데, 어차피 요거는 이제 막더라도 제일 쉽게 삽니다. 근데 이런 모양이 될 때 제가 이렇게 지켜보니까 이게 뛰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뛰면 어떻게 될까요?
같이
네. 그러니까 요거 여기서 네, 요거 하나 붙이시고, 네, 붙이고 넘겨주면 안 되니까 늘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뛰어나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디가 다 이 흑백의 뭐에 약점이 있어요. 여기에 약점이 있었고 어딜 두던 건 다 선수예요. 지금 이쪽이 다. 그러니까 백이 요걸, 요걸 해줘야 돼요. 요걸. 저게 대학수거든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두시면은 뭐 뛰어나가서 어쨌든 이걸 안 하시더라도 흑이 나쁜 건 아닌데 이상하게 몇 수 두다 보면 죽어 있더라고요. 무슨 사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사범님, 저기서요.
네.
그 삼에 오로 이렇게 갖다 붙이잖아요.
네. 네.
그 밑으로 안 뛰고, 예, 그걸 안 하고 그냥 삼에 M으로 백이 두면 어떻게 돼요?
여기 안 두고요. 네. 삼의 M 여기요?
예, 예.
네. 일단은 요거는 이제 뛰어 나올 수도 있고, 이거 한 칸 뛰셔도 백이 젖히는 거는 늘기만 해도 이게 의미가 없잖아요. 요거는 네, 이게 늘었다 해도 요게 끊어서 요게 죽으니까.
음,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그게 백이 이제 그렇게 안 나가고 그 붙일 때 같이 쌍립을 이렇게 해서 같이 나가요.
네. 아, 이렇게요?
예, 예.
요거 이제 나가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붙여서 넘어가는 것도 좀 뭐 쉽진 않은데요. 이게 예를 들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붙여서 두면은 젖히기가 어렵죠. 예. 젖히면은 예, 끊어서 수가 또 나니까. 백은 어쨌든 이게 뭐 이렇게 넘어가려고 두는 거는 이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예.
그 흑의 입장에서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둘 때 제가 지켜보면은 뭐 어쨌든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두는데 요쯤 되면은 이제 자기가 왜 들어갔는지를 몰라요. 원래 백 모양 깨러 갔는데 어느 순간 백을 잡으러 다니고 있어. 예, 그러면 일 대 어쨌든 사로 싸우니까 하수 쪽이 잡히겠죠. 네.
자, 그 구 번과 십 번은 어쨌든 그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벌림이 되어 있으면은 일단 따라가지 않는다. 일단은요. 벌림이 안 되어 있으면은 바로 간다. 요거 차이가 있어서 이 프로바둑 보실 때도 차, 그거 한번 유심히 한번 보세요. 예. 자, 여기 이제 삼 페이지에 있는 실전보를 어, 보겠습니다. 요건 두 점 바둑 두신 건데, 네. 한번 그 내용을 볼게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이제 열심히 <laughs> 하셨고 이 단기적인 효과를 이제 보신다고 해요. 그래서 뭐 좋은 현상인데, 그 배운 대로 했는데 이제 처음엔 잘 이기다가 이제 상대가 그러니까 접바둑 같은 경우에 이제 어느 순간 잘 못 이긴다 그래요. 예. 그런 현상이 그 있어요. 저만 해도 처음에 두실 때는 일단 막 뭐 약간 힘으로 막 몰아붙여요. 저도 되는 수 안 되는 수 막 잡으러 가는데 잘, 처음엔 잘 잡혀요. 왜 잡히면은 뭘 몰라서 잡히냐면은 행마법을 모르면 잡히게 돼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좀 이제 교육받고 하시면 이제 돌이 잘 웬만큼 나가잖아요. 그럼 저조차도 제가 막 억지로 잡는 수가 잘 안 통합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뭐 어떻게 둬야 되냐면은 이제 수비적인 전략을 쓰거든요. 백의 입장에서. 근데 그 상대가 이제 안 달려드니까 어떻게 둬야 될지 잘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좀 이제 질문이 있으셨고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거 이제 요거는 아까도 뭐 나온 건데 사실 이게 뭐 요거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게 여기 두려고 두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니까 요런 높게, 보통 높게 둡니다만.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좀 쓰는 게 좀 다른데요. 어째 여기 들어가셨어. 자, 이제 붙였습니다. 원래는 흙이 안 되는데요. 자, 젖히고. 아까 제가 요 말씀 하나 드린 게 있거든요. 붙이게 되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여기를 붙이면은 고수들은 여기로 빠져요. 이으면 여기로 빠져나가거든요. 하수들은 꼭 젖혀요. 뭘 해보려고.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여기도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두면 어쨌든 어영부영 살아가요. 이게 뭐 백이 흙이 좋다 나쁘다 떠나서. 근데 꼭 젖혀. 젖힌 다음에 이제, 예, 뭐 끙끙 해봤자 이미 끝난 얘기거든요. 하여튼 이게 늦었어요. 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이게 이제 두 점을 깔던 뭐하던 이게 어쨌든 요런 게 공통점인데 이 선에 두면 꼭 따라둬요. 예, 그게 상대도도 그런 공통점이 있어요. 여기는 두더라도 지금 요렇게 두면 죽죠. 네. 일단 잡히면 나쁜 건데 잘못 뒀고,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이어서 이제 살아가게 됐고요. 이제 백이 망했습니다. 자, 젖히고, 네, 뻥 뚫었고요. 자, 이거 삼, 삼을 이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망한 거예요, 이 모양은. 네. 자, 흑이 삼, 삼을 뺏겼는데 백도 세 칸이 뺏겼으니까 집 차이는 똑같아요. 그런데 일단 중앙을 제압을 해서 백이 아주 나쁜 건데, 여기서 이걸 이제 나가지 않은 게 그래도 이제 이 고수의 바둑인 거예요. 나가지 않은 게. 왜 안 나갔을까요? 네. 나가봤자 잡히니까. 그렇죠? 이쪽에 나가면은 이게 축으로 좀 죽고, 젖히고 나가고 나가더라도 흑이 다음 수가 어디 두죠? 네. 이쪽으로 밀면 축이 맛보기도 하고 또 끊기만 하더라도 어차피 잡히니까. 그래서 두 점 상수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제 수가 읽히니까 어떻게 뒀겠습니까? 손을 뺐어요. 근데 하수는 수가 안 읽혀. 네. 그래서 <laughs> 이거 망땀을 했는데 이걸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금. 네. 자, 근데 이건 뭐 또 어쩔 수 없죠. 뭐 감겨 두 점 바둑에서 흑이 백이 저길 안 나가니까 일단 너무 당연히 두고 싶은 마음이, 예, 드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젖히고 늘고, 여기 뭐 정석 진행이고요. 자, 늘고, 자, 둘 때 이쪽 이제 밀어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건 여러 가지인데, 흑이 여기서 어디를 두셔야 되냐? 네.
처치해야
젖히는 게 제일 위험한 수예요. 네. 제일 위험한 수예요. 왜 그러냐면은 약점이 두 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까지는 뭐 그래도 어영부영 두는데 약점 두 개는 힘든 거예요. 그 얼마 전에 제가 두신 바둑 중에서 하나 본 건데, 아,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제 이게 한 여기 이제 육 단, 칠 단 두신 분들 바둑인데, 잠깐, 아, 일로 뒀구나. 일로 두고 젖히고 늘었어요.